우리 분들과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할 텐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인도하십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순간마다 고난 가운데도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갈 때에 주님이 오심을 바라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옵소서 외쳤던 것처럼 주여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안에 오셔서 구원케 하시는 구원뿐 아니라 주님을 믿고 따르며 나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고난을 통하여 영적 성숙을 이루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고난을 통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특별히 꽃샘 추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꽃샘 추위가 꽃을 시샘함으로 추위가 계속되니까 어때요? 축제는 이미 시작됐는데 꽃은 안 피었어요. 고난 때문에, 이 추위 때문에 꽃은 견디고 견디다가 마침내 필 겁니다. 이번 주 안에 꽃이 다 필 것 같아요. 이 추위라는 고난을 이겨낸 꽃은 어때요? 더 아름답고요, 더 향이 나고 더 귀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고난의 환경, 이스라엘이 당했던 고난의 환경, 중노동을 하고 더 나아가 자녀, 특별히 아들을 그 나일강에 던져야 했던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고난의 환경 속에 어떻게 고난 속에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항상 우리 안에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신앙대로 살려고 하는데 꼬이는 경우도 있어요. 기도하는데 계속해서 응답이 없을 때도 있고요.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꿈을 품지만 그 꿈이 뜻대로 되지 않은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생각해 볼 때 어때요? 하나님께서 돕지 않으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돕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훈련하고 계신다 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에 믿음의 사람을 인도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어떻게 고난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을 인도하고 계시는지 말씀의 은혜들을 함께 나눌 텐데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몇 가지 귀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걷는 고난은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고난에 대한 이유를 분명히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자손을 돌보셨다라고 할 때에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행하고자 하는 계획과 뜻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이 고난은 돌보셨다라는 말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종살이에서 부르시는 콜링, 부르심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찾죠. 간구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간구를 상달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합니다. 늘 사업에 실패를 하고 인생의 문제를 경험하면 어떻게 해요? 주님을 떠났던 인생도 주님을 찾아 다시 돌아오는 주의 부르심의 자리에 서게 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고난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옛사람, 과거의 삶에서 작별을 고하고 새로운 삶으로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그 부르심 앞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녀로 부르시는 이 부르심이 고난이에요. 고난이 없으면 어때요? 세상에서 계속해서 편안함으로 종과 노예의 삶을 살지만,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라고 할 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는 줄 믿습니다. 음. 왜? 고난은 또 분명한 이유가 두 번째로 무엇이냐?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과 제사장으로 살도록 부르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계속해서 살다 보면 이곳이 좋구나, 평안하면 그곳에 머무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요, 그 고난 가운데 어때요? 이스라엘을 부르시고요, 하나님의 나라, 제사장 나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만의 삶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삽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은 이스라엘 선택하고 그 고난에서 구원하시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때요? 세상의 모든 열방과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부르심의 도구로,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요 제사장으로 부르시기 위한 고난의 훈련입니다. 그 훈련을 겪어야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때요? 다른 나라들, 이스라엘 민족 외에 다른 민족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부르시도록 하는 이유가 고난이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은 이 고난이 오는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 성경적으로 분명하게 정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 부르심 가운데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누구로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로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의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들을 알고 그 일들을 행하는 일에 준비되고 훈련되어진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 고난의 현장입니다. 그렇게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고난을 잘 견뎌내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은혜이고 축복이에요. 내가 내 뜻과 내 계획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계획. 누구의 뜻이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보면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되시기 전에 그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누구를 선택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그의 아들 이삭, 더 나아가 야곱, 야곱을 통하여 선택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도록 선택하심을 입은 존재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마찬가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것처럼 그 부르심 가운데 있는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 부르심 가운데 있다는 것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가정 속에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에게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항상 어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아브라함의 뜻을 이루려고 해요. 고난의 현장 가운데 들어갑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뜻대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 갑니다. 어때요? 그곳에 고난이 시작됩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뜻을 이루고 나가려고 하다가 그 고난을 만나고, 아, 이것이 내 길이 아닌갑다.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구하는 과정 속에 새롭게 인식하는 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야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그런 의미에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계획이고 역사하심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성경은 몇 가지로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내 뜻을 버리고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뤄갔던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스스로 꿈을 꾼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자기를 높이기 위한 꿈을 꿨던 것이 아니라 요셉의 꿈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향한 특별한 계획과 뜻이 있어서 요셉으로 높아지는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그 꿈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꿈입니다. 자기의 뜻과 자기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꿈이 아니라 누구의 뜻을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위한 꿈이었어요.
그 과정 속에 요셉은요, 어때요? 형들에게 팔림을 당하고 또 감옥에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기도 하고요, 온갖 고통을 다 경험합니다. 저는 그 과정 속에서 요셉 개인의 꿈이 아니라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 속에 요셉이 누구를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갔다라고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요셉과 같은 꿈의 사람들을 통해서 내 꿈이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은 요셉 스스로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통해서 자기가 누명을 벗거나 자기가 높아지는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누명에서 벗어나게 하고 더불어 그를 높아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인 이스라엘을 그 야곱의 칠십이 명의 아들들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요셉을 통하여 누구를요? 어, 그 당시에 그 고대 근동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케 하시는 큰 뜻을 이루도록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애굽의 나라를 살리는 영적 생명의 부양자로 삼으신 거예요. 이것은 요셉 개인의 뜻과 개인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요셉은 그 자기의 계획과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룸으로 이 거룩함의 역사를 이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내 계획과 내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가 부흥하고 성장을 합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삼천 명, 오천 명 이상이 세례를 받고 날마다 부흥합니다. 그런데 그 부흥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만이 아닌 이 복음이 유대인을 넘어서 사마리아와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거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은 주님의 말씀과 명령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머무릅니다. 그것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초대교회의 계획이었고 뜻이었어요.
거기서 복음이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은요, 예루살렘과 유다를 넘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이 증거되도록 하는 일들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계획들을 위해서 어떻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온갖 핍박과 고난이 일어났고, 그 고난 가운데 말씀은 스데반이 순교를 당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순교의 역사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성경의 말씀을 보면 팔 장 일 절입니다. 방금 전에 나왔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진지라. 예. 하나님의 계획은요, 이 핍박을 통해서, 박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유대에 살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박해를 통해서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흩어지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왔고 고난 때문에 흩어집니다. 그 흩어지는 과정 속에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다메섹에도 복음이 증거되고요, 또 수리아에게도 복음이 증거됩니다. 스데반의 죽음의 현장을 통해서 삼파라고 이야기하는 사마리아와 그리고 다메섹과 수리아, 안디옥 수리아에게 복음이 증거되도록 어, 초대 성도들이 그곳에 나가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과정을 이룹니다. 그 과정 속에 성경은 빌립이라는 집사가 사마리아에 갔고 그 사마리아 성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 사마리아의 복음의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사마리아는 어떤 곳입니까? 유대인들이 그토록 혐오하던 대상이었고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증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박해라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은 사마리아에도 하나님의 뜻인 계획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 베푸신 것입니다. 고난은 결국 초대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크신 뜻과 계획을 이루는 통로가 되어서 이방 선교의 일들을 온전히 이룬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내 안에, 우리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세상을 향하여 이 복음의 역사를 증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려서 점치는 요정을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요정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아 물러가라 명령하였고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그 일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갑니다. 고난을 받는 거죠. 그런데 그 고난의 현장에서 사도 바울은요, 주님을 신뢰하고 고난 가운데 일어나 기도하며 찬양합니다. 기도와 찬양 가운데 옥문이 활짝 열리고 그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간수장은 이제 이 죄수들이 다 도망감으로 나와 내 집은 죽을 수밖에 없다 생각해서 칼에 의해서 스스로 자격, 자결하려고 할 때 사도 바울과 그 죄수들은 도망가지 않고 거기에 머물름으로 그 간수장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 간수장이 사도 바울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할 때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고난을 받았지만 고난이 오히려 이 빌립보 감옥의 간수장과 그 가족을 구원하게 하고 빌립보 교회가 연약하고 세워졌는데 오히려 그 빌립보 교회가 강성하게 될 뿐 아니라 교회가 더 점점함으로 복음의 사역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크신 뜻과 계획을 이루는 일에 사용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 인간의 계획과 뜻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뜻과 계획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룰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요셉 개인이 아니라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 전체의 구원의 계획들, 초대교회가 유다와 예루살렘뿐 아니라 더 나아가 이방 지역의 복음의 사역들의 확장들을, 더 나아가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짐으로 유럽 전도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통로가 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룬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시선이 나의 계획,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들을 발견하고 그 뜻과 계획들을 이루어 갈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뭘 통해서요? 고난은 이렇듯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통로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들을 발견해야 되고 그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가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 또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이 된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세 번째로는요, 이 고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부르심과 인도함을 경험할 수 있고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절은 그 믿음이, 신뢰가 변화의 역사를 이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주님을 향한 신뢰가 기도하게 하고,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나의 관점이 아니라 주님의 관점을 가지게 하고 주님을 믿고 따르는 거룩한 역사를 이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이 가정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가정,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 성도의 신뢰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두려워만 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언약을 믿고 부르짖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고난의 현장 가운데 찾아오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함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게 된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특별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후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 나아가는데 그들 앞에 아말렉이라는 호전적 족속과 민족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위기 속에서 모세는 어떻게 하냐면 아론과 훌을 대동하고 호렙산에 올라가 기도할 때에 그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 있을 때 아말렉을 이기는 전쟁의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고난과 환난이 있을 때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믿음과 신뢰함으로 나가야 되느냐? 내 시선은, 내 관점은 아주 좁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의 시선, 우리 믿는 자들의 관점은 어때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이 관점은 뭐냐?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들이라는 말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누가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실 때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하여 이루어 가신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삶이 믿음의 삶이냐 그렇지 않느냐가 달라집니다. 세상적 관심은요, 관점은 어때요? 물질의 부요함과 풍성함을 추구합니다. 세상적 관점을 가진 사람은 어때요? 인생의 즐거움과 쾌락과 만족만을 찾아가고요. 더 나아가 세상적인 생각과 가치관은요, 다른 사람, 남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중심으로만 생각하고요, 가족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 하나님의 관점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생각을 가진 사람은 어때요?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중심으로, 무엇을 중심으로 생각합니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을, 다른 사람을 중심으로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크게 바라봄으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나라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에 대한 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내가 당하는 이 고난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큰 하나님의 뜻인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요, 이런 관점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에 절망하고 낙담하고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고난 가운데 나를 찾아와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고 사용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절망하고 낙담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가치, 그런 시선, 관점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이겨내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아들, 딸들을 어렸을 때 어때요? 갓난아기 때 정성을 다하여 돌보고 보호하고 먹이고 입히는 일을 최선을 다했어요. 왜? 나와 관계 속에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내 생명을 대신하기 때문에 그들을 돌봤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에요. 그 가정 속에 우리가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일들이 고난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삶 가운데 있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고난의 환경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이 당했던 이 고난은 어떤 일들을 이뤘습니까? 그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적 성숙을 이뤘고, 더 나아가 자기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룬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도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 고난 속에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내 뜻과 내 계획이 버려지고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고난의 환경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세상적 삶이 아니라 믿음의 삶, 하나님의 나라의 삶들을 이루도록 하게 하신 그 하나님 믿고 신뢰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구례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고난의 환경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구원의 역사들을 날마다 이뤄가는 일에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구례중앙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